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. 한자 능력 검정시험 삼 급 이 일일 학습으로 괴알 괴에서 세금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괴알 괴자는 마음심 플러스 물줄기 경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말씀 담을 써가지고요. 괴담, 부수는 요 마음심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마음심이 변형된 심방변에 또우에 흙 토자를 쓰면 되죠. 그 다음 무너질 괴, 무너질 괴자는 흙토 플러스 품을 회자의 고자, 옛날 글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괴라는 음은 요 품을 회가 괴라는 음을 냈다는 것을 아시면 한자가 쉽죠. 활용단을 보면 우리가 깨트릴 파를 써가지고 파괴, 부수는 요 흙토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흙토변에 품을 회자의 고자, 옛날 글자를 쓰면 됩니다. 참고로 품을 회자는 흙토를 빼고 신방변을 써야 되겠죠. 그 다음 견줄교, 견줄교자는 수레거 플러스 사귈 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견줄비를 써가지고 우리가 비교, 부수는 요 수레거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수레거 변에 사귈 교자를 쓰면 되죠. 그 다음 공교할 교, 공교할 교자는 장인공 플러스 공교할 교자의 옛 고자, 옛날에는 이것만 해도 요 공교할 교자였어요. 활용 단어를 보면 제주기를 써가지고 우리가 기교, 부수는 요 장인공 부수죠. 쓰는 필수는 요 장인공 변에 공교할 교자의 고자, 옛날 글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잡을구, 잡을구자는 손수 플러스 글귀 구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묶을 속을 써가지고 우리가 구속, 구수는 요 손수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에 글귀 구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오렐구, 오렐구자는 뒤에서 사람을 지금 잡아당기고 있는 그런 모양이죠. 그래서 오래 머물고 있다 해서 오렐구죠. 활용단을 보면 멀 유자를 써가지고 우리가 유구, 요 오렐구의 부수는 요 삐침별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, 꺾어 삐침, 파임을 쓰면 됩니다.
그 다음 언덕구. 언덕구자는 언덕의 어떤 모양을 본뜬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무덤 묘를 써가지고 우리가 구묘, 부수는 요 한일부수에서 차지하죠. 쓰는 필수는 삐침 세로에 가로에 세로에 가로액을 쓰면 되죠. 그 다음 국화국. 국화국자는 풀초 플러스 움켜뜰 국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국이라는 음은 요 움켜뜰 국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단을 보면 꽃, 화를 써가지고 우리가 국화, 부수는 요 초두부수죠. 쓰는 필수는 초두에 움켜뜰 국자를 또 분해해보면 쌀포에 쌀 미자를 쓰면 되겠네요. 그 다음 활궁. 활궁자는 활의 어떤 모양을 본뜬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화살시를 써가지고 우리가 궁시 그러면 활과 화살이 되겠죠. 부수는 제부수, 쓰는 필수는 오른꺾음, 가로에 좌우 꺾음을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버섯균. 버섯균자는 풀초 플러스 곧집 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균이라는 음은 요 곧집 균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단을 보면 간을 새를 써가지고 우리가 세균, 부수는 요 초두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초두에 곧집 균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주먹권. 주먹권자는 요 채권 플러스 손수가 조합이 된 글자죠. 근데 요 채권에서 요 아랫부분 병부절이 생략이 된 글자죠. 그리고 생략된 부분에 손수가 조합이 된 글자입니다. 활용단을 보면 싸움 투를 써가지고 우리가 권투 또는 뭐 총총을 쓰면 권총 뭐 이럴 때 사용이 되겠죠. 부수는 손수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요 채권 또는 이게 주먹을 어떤 말다라는 뜻도 있어요. 이 부분에 손을 나타내는 손 숫자를 쓰면 되겠죠. 그 다음 귀신귀. 귀신귀자는 어떤 도깨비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귀신 신을 써가지고 우리가 귀신, 부수는 요 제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, 세로액 오른꺾음, 가로액 세로액 가로액, 삐침 새가슴, 왼꺾음 점주를 쓰면 되겠네요.
그 다음 이길극. 이길극자는 갑옷을 입은 모양으로 갑옷의 어떤 무게를 견딘다는 뜻에서 이기다 라는 뜻이 나온 거죠. 활용단을 보면 몸 길을 써가지고 우리가 극기 또는 뭐 옷복을 쓰면 극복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요 어진 사람인 발부수. 쓰는 필수는 가로에 세로에 입구에 삐침 새가슴을 쓰면 되죠. 그 다음 거문고금. 거문고금자는 거문고의 어떤 모양을 본뜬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바람, 풍을 써가지고 우리가 풍금. 부수는 요 구수록 구수에서 찾아야죠. 구수록이 한자에서는 변형으로 이렇게 나올 때는 임금왕처럼 나오죠. 쓰는 필수를 보면 구수록에 구수록에 이제 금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비단금. 비단금자는 보면은 쇠금 플러스 비단 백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오디 돌아올 환 시골양 쓰면 우리가 금이환양 이럴 때 사용되겠죠. 부수는 쇠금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요 쇠금변에 비단백자를 또 모르면 흰백에 수건건자를 쓰면 되죠. 그 다음 세금자. 세금자는 이재금 플러스 흉활용 플러스 짐승 발자국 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짐승 수를 써가지고 우리가 금수. 부수는 요 짐승 발자국 유부수에서 찾아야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파임 점주 가로에 흉활용에 짐승 발자국 유자를 쓰면 되겠네요. 오늘 배운 삼 급 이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괴이할 괴. 요 뒤에다가 우리가 한수 한자는 사나이 한도 돼요. 그럴 때는 괴한으로 읽어야 되겠죠. 이자는 흙덩이 괴. 그러니까 한자에서는 히읗고, 히읗과 기역이 통용된다는 걸 아시면 쉬워요. 요 풍물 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괴라는 음을 낸다는 거. 그 다음 견줄 교자, 그 다음 공교할 교, 잡을 구, 오렐 구. 요 사람을 뒤에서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오래 머물러 있는 거죠. 그 다음 언덕 구자, 그 다음 국화 국.
활궁, 버섯균, 주먹권. 요 아랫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. 이건 채권. 칼도가 있으면 문서권자죠. 그 다음 귀신귀, 이길급, 거문고금, 비단금, 세금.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